아까 그 나 갈 때 푸마랑 했었잖아. 이겼어? 그거? 클전?
Mission start.
아! 한 대 맞았네, 마지막.
야, 아티 얼었어.
얼었어?
얼었어, 얼었어.
아, 그 푸마가 오더 말을 되게 잘 듣는다면서 엠비님이 걔네 막 키워보고 싶다고 말했었대.
오,
푸마, 걔네. 누명 오빠 말해줬어. 그니까! 그니까.
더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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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블. <laughs>
<laughs> 기억자 제로. 나 혼자 두고 어디가?
아, 아티 얼릴 수 있었는데 안 얼었네.
같이 가.
어, 못 살려주는데?
씨.
아!
어, 뭐야, 아티 왜 뒤져? 아, 얘 왜 토닉 안 나가?
세컨!
난 왜 세컨이 한 번도 안 터지냐?
아, <coughs>
Next round.
아, 점검 들어야겠다, 그냥. 점검, 점검 들어야겠다, 그냥.
<laughs>
Mission start.
연계신 제어 숫자 추측 개구낙하여가지고 바로 오겠다. 안 오네?
이거 게이트 뚫어놔.
얼진 않았겠다.
난 텔포 쓰면 막 이속 빨라가지고 제대로 올라가지도 못하고 그러는. 아, 제트다.
두 명 올렸다.
아, 헤드매스 풀 차지. 헤드매스 개피.
걔 왜 안 죽어?
오호호호호. 죽기 싫은데? 어, 십팔, 십팔 남았어. 어떡하지? 니코 보인다. 진짜. 우리 쳐다보고 있는 것 같은데? 아, 봤어, 봤어. 우리 봤어. 올라온다. 오.
안 뒤지는 거, 어, 잡았네.
오.
오, 오, 오. 쟤 아까 제필 쳤던데. 또 쳤네.